북한이 갑작스럽게 일본에게 홈경기 개최 불가라는 통보를 발송했다. 이에 대해 일본은 혼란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일본의 축구 매체 사커 다이제스트는 21일 일본과 북한의 경기가 취소되었다. 이는 이례적인 결정으로 다지마 고조 일본 축구협회 JFA 회장은 오늘 아침 아시아 축구연맹 AFC로부터 북한과 일본의 경기가 평양에서 열릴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보도했다. 사커 다이제스트에 따르면 다지마 회장은 AFC로부터 통보를 받았다. 북한 측은 평양에서의 경기 개최가 어렵다는 내용을 알렸다고 설명했다. 일본은 21일 도쿄의 국립경기장에서 개최된 2026 피파 북중미 월드컵 B조 3차전에서 북한을 1-0으로 이겼으나 그리고 5일 후인 26일에 예정된 경기는 북한의 일방적인 통보로 취소 위기에 처했다. 4차전의 경기 개최 여부는 미정이다. 이러한 상황은 승산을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었다. 일본의 감독인 모리야스 하지메 56는 사커 다이제스트를 통해 일본은 최선을 다할 것이다. 최종 예선에 진출할 것이라며 북한과의 경기가 어디서 열릴지는 아직 모르겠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든 좋은 경기를 펼치고 싶다고 밝혔다. 어떤 매체는 모리야스 감독은 격정적인 웃음을 보였다고 전했다. 북한의 태도는 거만스럽다. 신영남 46 북한 국가대표팀 감독은 이에 대해 향후 경기에 대해서 언급하기는 삼가고 싶다라고 간결하게 대답했다. 일본의 베테랑 윙백 나가토모 유토 38 FC 도쿄 또 당혹스러운 상황을 숨기지 못했다. 데일리 스포츠에 따르면 나가토모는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할 수 없다며 그러나 평양에서 경기가 열리지 않는 것은 큰 문제다. 우리는 긍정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라고 말했다. 우리의 동기부여는 여전히 강하다. 스페인에서 활동 중인 구보 다케후사 23 레알 소시에다드는 북한과 일본의 경기가 어렵다는 소식을 들었다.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히 경기가 개최될 때까지 일본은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실제로 지난 24일에는 일본 여자 축구 대표팀과 북한의 경기가 중립적인 사우디아라비아의 프린스 압둘라 파이살 스타디움에서 열렸다.
그러나 당시에도 북한의 일방적인 통보로 인해 경기장이 급작스럽게 변경되었다. 일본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북한과의 1차전 원정에서 0-0으로 비겼고 2차전 홈에서는 2-1로 승리하여 본선 진출을 확정졌다. 북한이 갑작스럽게 일본에게 홈경기 개최 불가라는 통보를 발송했다. 이에 대해 일본은 혼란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일본의 축구 매체 사커 다이제스트는 21일 일본과 북한의 경기가 취소되었다. 이는 이례적인 결정으로 다지마 고조 일본 축구협회 JFA 회장은 오늘 아침 아시아 축구연맹 AFC로부터 북한과 일본의 경기가 평양에서 열릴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보도했다. 사커 다이제스트에 따르면 다지마 회장은 AFC로부터 통보를 받았다. 북한 측은 평양에서의 경기 개최가 어렵다는 내용을 알렸다고 설명했다. 일본은 21일 도쿄의 국립경기장에서 개최된 2026 피파 북중미 월드컵 B조 3차전에서 북한을 1-0으로 이겼으나 그리고 5일 후인 26일에 예정된 경기는 북한의 일방적인 통보로 취소 위기에 처했다. 4차전의 경기 개최 여부는 미정이다. 이러한 상황은 승산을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었다. 일본의 감독인 모리야스 하지메 56는 사커 다이제스트를 통해 일본은 최선을 다할 것이다. 최종 예선에 진출할 것이라며 북한과의 경기가 어디서 열릴지는 아직 모르겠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든 좋은 경기를 펼치고 싶다고 밝혔다. 어떤 매체는 모리야스 감독은 격정적인 웃음을 보였다고 전했다. 북한의 태도는 거만스럽다. 신영남 46 북한 국가대표팀 감독은 이에 대해 향후 경기에 대해서 언급하기는 삼가고 싶다라고 간결하게 대답했다. 일본의 베테랑 윙백 나가토모 유토 38 FC 도쿄 또 당혹스러운 상황을 숨기지 못했다. 데일리 스포츠에 따르면 나가토모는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할 수 없다며 그러나 평양에서 경기가 열리지 않는 것은 큰 문제다. 우리는 긍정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라고 말했다. 우리의 동기부여는 여전히 강하다. 스페인에서 활동 중인 구보 다케후사 23 레알 소시에다드는 북한과 일본의 경기가 어렵다는 소식을 들었다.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히 경기가 개최될 때까지 일본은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실제로 지난 24일에는 일본 여자 축구 대표팀과 북한의 경기가 중립적인 사우디아라비아의 프린스 압둘라 파이살 스타디움에서 열렸다. 그러나 당시에도 북한의 일방적인 통보로 인해 경기장이 급작스럽게 변경되었다. 일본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북한과의 1차전 원정에서 0-0으로 비겼고 2차전 홈에서는 2-1로 승리하여 본선 진출을 확정졌다. 북한이 갑작스럽게 일본에게 홈경기 개최 불가라는 통보를 발송했다. 이에 대해 일본은 혼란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일본의 축구 매체 사커 다이제스트는 21일 일본과 북한의 경기가 취소되었다. 이는 이례적인 결정으로 다지마 고조 일본 축구협회 JFA 회장은 오늘 아침 아시아 축구연맹 AFC로부터 북한과 일본의 경기가 평양에서 열릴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보도했다. 사커 다이제스트에 따르면 다지마 회장은 AFC로부터 통보를 받았다. 북한 측은 평양에서의 경기 개최가 어렵다는 내용을 알렸다고 설명했다. 일본은 21일 도쿄의 국립경기장에서 개최된 2026 피파 북중미 월드컵 B조 3차전에서 북한을 1-0으로 이겼으나 그리고 5일 후인 26일에 예정된 경기는 북한의 일방적인 통보로 취소 위기에 처했다. 4차전의 경기 개최 여부는 미정이다. 이러한 상황은 승산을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었다. 일본의 감독인 모리야스 하지메 56는 사커 다이제스트를 통해 일본은 최선을 다할 것이다. 최종 예선에 진출할 것이라며 북한과의 경기가 어디서 열릴지는 아직 모르겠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든 좋은 경기를 펼치고 싶다고 밝혔다. 어떤 매체는 모리야스 감독은 격정적인 웃음을 보였다고 전했다. 북한의 태도는 거만스럽다. 신영남 46 북한 국가대표팀 감독은 이에 대해 향후 경기에 대해서 언급하기는 삼가고 싶다라고 간결하게 대답했다. 일본의 베테랑 윙백 나가토모 유토 38 FC 도쿄 또 당혹스러운 상황을 숨기지 못했다. 데일리 스포츠에 따르면 나가토모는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할 수 없다며 그러나 평양에서 경기가 열리지 않는 것은 큰 문제다.
우리는 긍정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라고 말했다. 우리의 동기부여는 여전히 강하다. 스페인에서 활동 중인 구보 다케후사 23 레알 소시에다드는 북한과 일본의 경기가 어렵다는 소식을 들었다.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히 경기가 개최될 때까지 일본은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실제로 지난 24일에는 일본 여자 축구 대표팀과 북한의 경기가 중립적인 사우디아라비아의 프린스 압둘라 파이살 스타디움에서 열렸다. 그러나 당시에도 북한의 일방적인 통보로 인해 경기장이 급작스럽게 변경되었다. 일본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북한과의 1차전 원정에서 0-0으로 비겼고 2차전 홈에서는 2-1로 승리하여 본선 진출을 확정졌다.